자, 그 다음에 이제 원소 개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이야. 책으로 얘기하면 어디냐면 발전 예제니까 오십 쪽 내용입니다. 최대값과 최소값. 자, 여기 첫 번째 얘기 나오는 게 합집합의 최대값과 최소값이야. 합집합이 원소가 제일 많을 때는 몇 개? 전체 집합일 때겠다. 그치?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제일 큰 집합이 누구야? 어, 세상에 제일 큰 집합이 전체 집합이야. 그럼 합집합이 제일 커지면 뭐가 되겠어? 전체 집합이 되겠지. 그래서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제일 클 때는 전체 집합입니다. 그럼 제일 작을 때는 어떻게 되니라고 물으면, 자, 집합 A가 있고 집합 B가 있는데, 지금 여기 얘기는 어, A의 원소의 개수보다 B가 원소의 개수가 더 크거나 같을 때라고 써있다. 그지? 그지? 그럼 합집합이 제일 작아졌을 때는 언제겠어? 합집합이 제일 작아지면 한 놈이 한 놈한테 포함될 때가 합집합이 제일 작겠지? 그지? 이때보다는 집합 B 안에 집합 A가 이렇게 들어가면 합집합이 제일 작아질 거 아니야. 원소 개수가. 맞아? 그죠? 어. 그래서 합집합이 제일 작을 때는 언제야? 한 놈이 한 놈한테 포함될 때야. 지금 원소의 개수가 B가 더 크거나 같다라는 전제 하에 얘기하니까 A 합 B가 되면 누가 나와? B가 나오는 게 맞지? 그죠? 어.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됐다. 자, 그 다음에 교집합의 최대값과 최소값이야. 교집합은, 교집합은 생각을 좀 해볼까? 자, 이렇게 해놓고 해보자. A 합 B 원소의 개수는 A 더하기 B 마이너스 A 교 B 이렇게 풀잖아. 그럼 내가 이 식을 A 교 B는 하고 정리를 해주면 A 더하기 B 마이너스 이렇게 정리되는 거 맞아? 그죠? 뭐 집합 A의 개수, 집합 B의 원소의 개수는 변함이 없을 거야. 그치? 정해져 있을 건데, 그러면 교집합의 원소가 제일 많을 때는 얘가 어떨 때야? 교집합의 원소 개수가 제일 많아져야 돼. 그럼 얘는 제일 작아야 되겠지. 그럼 합집합의 원소 개수가 제일 작을 때는 언제야? 아까 했잖아. 합집합의 원소 개수가 제일 작을 때는 한 놈이 한 놈한테 뭐 할 때? 포함될 때, 그지? 이해되지? 그러니까 교집합의 원소가 제일 많을 때는 언제라고? 한 놈이 한 놈한테 뭐 될 때? 포함될 때. 이해되겠지? 그러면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제일 작을 때는 언제야?
얘가 제일 클 때지. 합집합이 제일 클 때는 언제야? 그지? 전체 집합일 때. 뭔 말인지 알아듣고 있다. 돼? 돼? 그 얘기 써놓은 거다. 됐습니까? 그 얘기 써놓은 거다. 그럼 가자. 필수예제, 발전예제 십삼 번입니다. 전체 집합 U의 두 부분 집합 A, B에 대해서 샬라샬라 했어. 그랬을 때 교집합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여라 그랬어. 자, 교집합의 최대값은 언제라고? 교집합이 제일 클 때가 언제냐고. 어떨 때? 교집합이 제일 커지려면, 겹치는 게 제일 많으려면 한 놈이 한 놈한테 포함될 때, 그지? 그럼 봐봐. A는 스물두 개, B는 열일곱 개. 그러면 포함되려면 누가 누구한테 포함될 수밖에 없어? 그치? 얘가 얘한테 포함될 수밖에 없어. 그치? 따라서 언제야? B가 A에 이렇게 포함될 때. 그럼 교집합이 몇 개야, 결국?
일곱 개.
응, 그죠? 왜냐하면 이러면 A교 B가 누구 나와? B가 나오는 거고, 그지? 교집합하면 작은 거 나오니까. 그럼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곧 뭐야? 그냥 집합 B의 원소의 개수가 되는 거고, 집합 B 원소가 몇 개야? 열일곱 개야. 그래서 최대값이 열일곱 개입니다. 됐지? 최소값은 언제입니다?
그 합집합 전체 제곱.
그치. 합집합이 전체 집합일 때야. 그죠? 그럼 봐봐. 합집합이 전체 집합이야. A 합 B는 어떻게 된다고? A의 원소의 개수 더하기 B의 원소의 개수 마이너스 N A교 B잖아? 그치? 합집합이 전체 집합이 될 때야. 합집합이 전체 집합 몇 개? 삼십 개일 때라고. 그때 집합 A는 몇 개야? 이십이. 얘는 열일곱. 그럼 네가 얼마 하면 되는지 계산이 되겠네. 요거 계산하면 얼마야? 삼십구. 그럼 여기 얼마야? 구. 그래서 최소값이 얼마? 구. 요렇게 된다고. 말뜻 이해되겠다? 응. 하나 더 연습해 봅시다. 전체가 몇 명이야? 사십 명이야. 그, 어, 그런데 자, 음악을 좋아하는 학생을 집합 A, 걔가 이십육 명. 영화를 좋아하는 집합이 B, 걔네들이 열여덟 명이야. 그러면 음악하고 영화를 모두 좋아하는 학생 수의 최대값과 최소값. 음악과 영화를 모두 좋아하는 학생이면 집합으로 얘기하면 뭐죠?
그쵸? A, 교, B가 되겠네. 그지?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의 최대값은 뭐라 그랬어? 한 놈이 한 놈한테 포함될 때. 그럼 개수 적은 놈이 많은 놈한테 포함될 수밖에 없고요. 그러면 교집합의 최대값은 얼마다?
열여덟.
열여덟이다. 그럼 최소값은 언제냐면 합집합이 전체 집합이 될 때. 그러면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 구하는 방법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 그지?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A의 원소의 개수에다가 B의 원소의 개수 더하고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빼자, 이렇게 된 거야. 합집합이 몇 개라고? 전체 집합 사십 개. A는 스물여섯 개, B는 열여덟 개. 그럼 산수 계산해볼까? 이게 얼마야? 사십사. 그럼 얼마 빼면 돼? 사. 그래서 최소값이 얼마야? 사. 이렇게 정리가 되겠다. 되었다? 네, 이렇게 해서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까지 마무리 졌습니다.